자, 내 인생 최고의 명작이라는 코너입니다. 저희가 이제 저와 정시우 기자님이 아, 매주 한 편씩 좋은 영화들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자, 오늘 도리를 찾아서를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역시 생선이 나오는 영화를 아, 큰 생선이라는 제목의 영화예요.
생선? 네.
빅피쉬입니다.
빅피쉬.
빅피쉬. 씨알 준비되어 있죠? 어, 없어요? 아, 사진으로 있어요?
네, 없다고 합니다.
네, 네, 당황스럽네요.
네, 저도 당황했습니다, 잠시.
<laughs> 어, 아, 이 사진만 보면 아나요, 사람들이?
사진으로. 네. 네.
어떤 영화인지?
네.
네? 네, 빅피쉬라는 영화예요.
네.
팀 버튼의 이천삼 년도 작품입니다. 팀 버튼은 이제 그 유명한 뭐 배트맨이라든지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작품을 만들었죠. 팀 버튼이 했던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영화가 여러분들의 꿈이라면 내 영화는 악몽이 될 것이다. 아주 괴기스러운, 예, 괴기스러운 이야기를 했었는데 빅피쉬는 사실 그렇게 괴기스러운 영화는 아닙니다.
어, 그런 말씀하셨나요? 네, 네.
굉장히 밝은 톤으로 영화가 만든. 아, 이 영화의 줄거리 굉장히 단순합니다. 음, 어느 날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소식을 듣고 아들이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옵니다. 아, 근데 이 아버지는요, 굉장한 뻥쟁이에요. 장황한 이야기들, 하지만 절대로 믿을 수 없는 뻥 이야기를 계속해서 늘어나요. 이 아버지가 이제 세상을 떠나고 난 뒤에 장례를 치르게 되는데 그 장례식장에서 이 아들이 어, 자신의 아버지의 이야기 속에 등장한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어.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자신의 아버지를 이해하게 되는 어, 그런 영화입니다. 쇠약해지는 자신의 아버지를 돌보는 주치의가 있어요.
네네.
어, 말하자면 자신의 아버지의 오랜 친구 같은 그런 의사인데 그 의사와 이 아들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자기 아버지에 대한 일종의 불만을 털어놔요.
음.
우리 아버지 이야기는 너무 뻥이 많고 믿을 수 없는 얘기들이 많다. 그러자 그 주치의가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어, 세상에서 자네 아버지만큼 이야기를 재밌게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네.
음.
어, 저는 굉장히 그 장면이 이 영화 속에서 가장 명장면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 추천 영화는 이제 빅피쉬였고요.
예. 예.
어, 가격은 없습니다. <laughs> 가격, 가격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어, 올려주시면 돼요.
네네. 네.
자, 박소영 씨께서는 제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정시우 기자님 추천 영화도 궁금해요 라고 했는데 제 영화에 대해서 뭐라 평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뭐라고 좀 한마디라도. 예? 꽃님께서 물 한 모금 하세요라고 하는데 한 모금 마십니다.
어, 저보고 머리를 살짝 넘기고 메이크업을 하라고 다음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네네.
색감 좀 믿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방송이 좀 이상해.
네, 지금. 네.
저 사람들은 우리한테, 우리한테 왜 영화에 관심이 없고 무슨 립밤을 바르라는 입 돌아간 칼럼니스트하고 머리 색깔 이상한 기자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정시우 기자님의 명작 소개입니다.
네. 제 명작도 오늘 소개해준 작품 연결이 있어요. 연관이 있어요. 도리를 찾아서가 단기 기억 상실증이 걸린 고, 물고기에 대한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린 메멘토. 메멘토 보셨나요?
맨부터 봤죠?
메멘토 한 번에 이해하셨어요?
어, 아, 한 번에 이해했다고 말하고 싶다.
아니, 이거, 이거는 정말 흡수율이 높은 영화는 아니에요.
아, 한 세 번 봤어요, 세 번.
나홍진 감독 영화도 그렇고. 근데 음. 저는 둘 차 그 왜 나홍진 감독 얘기를 하냐면은 놀란이나 나홍진이나 뭔가 흡수율이 높진 않은데 그래서 더 찾아보게 하는 그런 약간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또 놀란의 지금을 있게 한 아주 강력한 영화죠.
그죠. 논란을 일으켰던 영화였고.
강력한 영화고 정말 논란을 일으켰죠.
아, 아재 아재 개그인데.
네, 이거 아재 개그죠, 이게.
<laughs>
이거야말로 아재 개그죠.
나는 뭐라고 할 줄 알았더니 따라왔어, 나를.
<laughs> 네네.
아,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이게 아재 개그입니다. 영화가 두 가지 역으로 가요.
그렇죠. 아, 시간이 거꾸로 가죠.
역으로 가죠. 시간이 거꾸로 가고.
우리나라 영화 중에 옛날에 박하사랑 사탕.
박하사탕?
아, 박하사랑
박하사랑은 뭐나? 이거 박하사탕을 패러디한 뭐 같은데요? 박하사랑 찾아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박하사랑.
아, 박하사랑은 아, 사과드립니다. 아, 에로 영화 제목입니다.
네네. 박하사랑.
아, 휴가 나온 박하사가 주연입니다.
박하사랑.
그래서 박하사랑.
박하, 박하사랑. 이것도 아재 개그인가요?
아재 개그가 아니라, 아, 야, 미치겠다 진짜.
<laughs> 진짜인가요? 박하사.
아, 죄송합니다. 질문 들어왔습니다.
네.
메멘토 복근 나오나요? 복근 나옵니다.
나오죠.
복근 나와요.
왜냐하면 이게 아니
웃돌이 벗고 문신할 때 여기 살짝 복근 나옵니다. 역시 문신하면 프리즌 브레이크 아닙니까? 아, 문신의 개념을 넘어서 옷을 입었잖아요, 그분은.
아 네네.
어.
전 가이 피어스로 하겠습니다.
가이 피어스. 아, 거기 그 자기가 이 볼펜으로 이렇게 찍어서 한 문신.
네. 네네. 아니요, 있어요. 네. 복근 나오고 팔이 많이 하고 왜냐면은 온몸에 이 복, 이
알겠습니다. 오늘, 오늘 복근으로 시작해서 복근으로 끝나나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영화에서 뭐 한 문장으로 할 수 있으면 뭐 십 분 밖, 십 분, 십 분이죠. 십 분의 기억 상실증에 걸린 남자가 자기 아내를 죽인 사람을 찾아 복수를 한다는 내용이에요.
자, 가이 피어스의 복근을 볼 수 있는 영화, 아, 메멘토.
네.